아이, 장신구 이거 껴야겠다. 안 되겠다. 아, 가속이 너무 낮아서 안 되겠다.
이거 다음에 뽑아야겠다. 다음에 쿨기 갈깁니다.
네.
여기는 좀 살짝 여기도 좀 돌아봐야 되는데 초반에만 돌고 여기 돌이 안 나와서 여기가 많이 안, 안 온 것 같죠? 울스님도.
우리 보다는 많이 안 왔죠.
어, 이거까지 멀죠?
그때 초반에 그 뭐냐 갑자기 여기 돌이 연속으로 막 여러 번 나와가지고 그때 잠깐 반짝 돌고 안 돌았죠.
그쵸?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반항 죽어 이거 세겠다.
잘랐어요.
뭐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오, 머리 튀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데보스, 넌 충성의 용장이 아니었더냐. 그럼에도 지금껏 이탈자를 이끌어온 게 너였다는 게.
되게 잘 나오네. 아, 미스님도 되게 잘 나오시는데?
그거 그거로 바꿨어요 다시. 그 억을 잘 치는 그 전설로 바꿨어요.
아하.
우리 닥터제이도 그렇고 다 쐐기 네임드들 이거 끼길래 다시 바꿨어.
도망갈 수는 없다.
아, 개되네.
콜기는 램드에서 법사님한테? 아, 얘가 마주 마주 마주. 어, 애매해 지금.
저는 딱 풀기 돌아옴.
법사님이 밀어주시죠.
뭐
와.
짤이 없어요.
오.
굳이?
네, 짤이 없어서 다 나와.
짤이 없어요. 이거 짤이 없어요.
이거 제가 잘랐고.
양군 죽었어요.
아, 그러네. 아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부활 대기.
안 돼.
저거 뭐예요? 근데?
이거 그 저 예, 강령군주 예.
강령군주 삼도관 스킬.
아.
이 이게 삼동안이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거 존나 좀 의미가 없는 게 삼도관 라인 제일 끝에 건데 사망시 방어구가
얘도
셋, 둘, 하나.
전투를 이어나가 십 초 동안 싸웁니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근데 이 시간 동안 공격력과 치유력이 내가 판단하는 기준은 증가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
준비가 안
그러니까 죽음을 맞이하면은 이제 추가로 십 초 동안 전투를 더 하는 건데 웃긴 게 십 초 동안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야, 치유량이랑. 그런 상태로 십 초를 더 싸우는 거야. 존나 의미 없는 거지.
도중에 죽으면은 뭐 좀 도움될 수도 있겠죠?
왜 해놓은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죽음의 날갯짓을 맞이해라.
뭐 딴 거 찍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도관에 넣을 수 있는 게 이게 더 좋아서 찍은 거예요.
도망칠 곳은 없다.
나도 보니까 옵션은 그게 더 좋아서 저도 지금 강령군주 캐릭은 그거예요. 지금 이 캐릭도 삼도관인데
내 분노를 맛보아라.
처음에는 내가 잘못 봤나 싶었어. 공격력 치유량이
이거 좀 쳐야겠다.
낮아지길래. 어?
어차피 같이 잡아야 돼요, 이거.
예, 그러니까요. 자,
대상이 없습니다.
결코 이길 수 없.
저 음식 좀 먹을게요.
야, 조도 단일 세다.
음.
이거 애들 조심.
이거 조도 들어가.
어, 조드님 애들 내겠다 저거.
뭐 레드네요?
아이, 저거.
왼쪽으로 막 뛰어가 가지고.
예, 예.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여, 이거는 버그 안 난다. 그 징표 찍을 때 나가는 거. 육십 미터 밖에서 징표 찍는데 평타가 나가. 평타 사거리가 사십 미터 좀 넘, 넘는데 경량이.
대상이 없습니다.
정신을 차려라, 데보스. 키리아는 단결해야 한다.
호야 형 빨리 소식을 알려줘. 어떻게 됐어? 펠라고스.
네가 통치하는 한 어림도 없다.
제발요.
이
도관 찍고 있어. 어,
아.
승천의 부류의 세계를
찍고 있어.
오.
개척할 것이다.
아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어, 고쳤나 보네?
음 다행이다 진짜.
정신을 차려라, 데보스.
이거 다음 쿨기야.
키리아는 단결해야 한다.
네.
쟤네, 쟤네 빡세.
어우, 어글티는데.
네가 통치하는 한 어림도 없다.
그러니까 제가 이, 이, 이거, 이 전설을 쓰면 무조건 어글이 튀더라고요.
승천의 부류의 세계를 개척할 것이다.
아, 얘 눈속 주기가 늦었어.
그래서 안 썼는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뭐 스킬에 도발 묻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러니까 얼창이 서손, 서손 얼창이
세서.
얼창에 도발 묻어있는 거 아니야?
계속 써가지고 이게 그냥 소문만 해도 뜨더라고요. 타겟을 바꿔도 뜨고.
도발 얼창 아니야? 도발 얼창?
그러니까 팔천, 한
눈속 주세요.
네.
칠, 칠, 팔천짜리 얼창을 한, 한 십 초 안에 한 일곱 방, 여덟 방 쏘니까.
그러니까 손 대고 있는 거는 안 새는데 이제 약간 딴 데다 떨궈져 있거나 그런 거는 새더라고요.
어어.
이게 문제가 이게 가럴 때문에 하나가 무조건 튀더라고요. 두 마리를 치니까.
야, 너프 당하고 빨리 당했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 너프 하겠지?
아마 내일, 내일 저녁에.
그러니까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자정에 운명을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는 나는 솔직히 힐하기 십 단이 더 편하다. 십 단 이상이.
아, 그만?
그것 때문에요.
교만 마나탐 때문에 너무 편하다.
교만 버프 때문에.
<laughs> 이거 엠탐 뒤질 것 같아. 십 단 밑에 거.
아니, 일단 좀 앉아야겠다. 앉을게요. 실험 너도.
이게 그냥 전투 한 번 끝나면 짬짬이 앉는데도 마나 차는 느낌이 안 들어.
우린 영겁의 시간 스스로를 정화하라 보았다. 기억을, 정체성을, 사랑하는 이들을 책무라는 사명 아래
이거 다음 쿨겠다. 삼십 초 남아서.
저는 여기서 풀 가능?
예.
잊어야만 했다.
일단 눈속을 드렸어요.
헌데 우리는 누구를 섬기는가?
근데 제가 약해서.
무능한 심판관과 탄압적인 기억이다.
아우, 미친. 하, 진짜 짜증나네.
우리의 희생은 허사였다.
아, 그래갖고 쓸 것도 쟤, 쟤는 어디가 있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얘한테 조사 땡기고 있는데 갑자기 휙 가버렸어. 개빡치네. 잠깐만요. 저 탐 좀 하고. 저 눈속이 오 초거든요. 이거 풀게 할게요. 저희 뭐,
뭐야, 이걸?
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뒤로 좀 빼야 돼요. 이거 로모 올 거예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우.
쭉 뺄게요.
어차피 나 죽어가지고.
저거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저거 안 온다. 왔다. 그들이 왔다.
뛸게요.
쿨 켰어요.
뛰고 있어요, 저는. 아우, 씨, 안 붙였어, 저거. 피하기 빡세네. 조심해야 돼요. 저 없어요. 그냥 다 털고 죽긴 했거든요. 예, 강영호주 저거 장점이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탈퇴 터졌어요.
이게 디버프 걸려있는 게 아파. 탱코어. 야, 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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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 마나 일도 없어.
예, 탐해야 돼요.
<laughs> 안 가요, 안 가.
예. 근데 이거 프레임 설정 잘 안 해놓으면 이거 탱, 탱커님들이 이거 못 보더라고요. 만화를. 안 보이게 설정해놓으면.
네, 항상 가기 전에 찍어봐요.
아, 그래요?
네.
프레임에 이거 설정할 수 있는데, 기본 프레임도. 만화 보이게 그냥. <clears throat> 상태바 표시하면 되거든요.
나는 너무 난잡해갖고 뺐어. 어차피 나는 딴 사람 거 기력 안 봐도 되니.
예. 그러니까 딜러나 탱커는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다, 이거 다음에 쿨기.
이거 여기서 쓰면
저 인내 한 번만 주세요.
응.
팝업을
뭐야?
뭐야?
오, 뭐야.
우리가
뭐야?
아, 이제 다시 올라와요, 근데.
예, 다시 올라와요. 저거 낙사 아니에요.
아, 저러면, 저러면 먼저 가네?
풀기요.
우리가 한참 먼저인데?
점화.
해골부터 빡세게.
뭐, 그놈이 그놈이네. 어차피 여기 창 쓸게요.
마주 주실래요? 오케이.
준비가 안 됐습니다.
깜짝 놀래갖고 씨, 깜짝이야.
<laughs>
<laughs> 미친놈 아니야? 이러고 있었어. <laughs> 좀 사거리 안 나온다. <clears throat> 살짝 계단 쪽으로 자리 좀 잡아줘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막역.
<clears throat>
너는
응!
이러면서 애는 나지.
여기서
그렇지.
뭐야.
최후를 맞이할 거다.
그럴 줄 알았지.
왜 앞에 있으면 애드나요?
더 마주된 마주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기민함은 비길
오십오 초. 마주.
아, 그러면은 저한테 안 줘도 될 것 같아.
데가 없다. 네 시력이 널 죽일 것이다.
아, 나 좆됐다 이거. 나 자고 받았어 그냥. 이 디버프 때문에.
나는 그 누구보다 날렵하다.
풀기에 다쳐서 시체예요, 전 지금. 근데 안 털 수가 없었어.
네 시력이 널 죽일 것이다.
조심.
힐러 죽겠는데?
그림자 속에서 네 종말을 지켜보겠다.
조심.
내 기민함은 비길 데가 없다. 네 시력이 널 죽일 것이다.
거기 입구에서 할게요.
아, 나 죽겠다. 아이씨.
대상이 없습니다.
내가
왜 죽어요?
나 죽었어. 부활 좀 해줘.
실패하다니.
드론님이. 드론님 부활. 할 수.
야! 야! 클릭 안 되네. 아씨.
뛰면은 또 저기 일렘 쪽에서 네.
우리의 희생은 불가피하다. 필멸의 고뇌는 신성한 책무를 방해할 뿐이다.
내가 근데 이거 템이 저 백구십이에요, 참고로. 그래서 비슷한 것 같아.
저는 이제 거의 이백이거든요, 이거.
네.
나도 이거 어제 만든 건데 백구십삼이야.
아, 저 이거 세기 두, 두 번째 판이에요, 이 캐릭을.
어제 장신구
근데 이거 템 진짜 백구십 후반 되면은 키리아보다 더 셀 것 같아요. 이거 표창에 집중 생존도 있어가지고 이 존나 좋아.
딴 거 없네.
개사기인데?
이백 장신구 하나 더 있는 거.
음, 백을부터 가시죠.
양꾼 마주.
예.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 겹쳤다.
어허,
아까부터 뭘 잘 맞더라니.
뭐 해주고 오셨지?
바닥.
그 충격파 같은 거에
아,
음, 충파 맞았어.
그거 맞으면 죽어야죠.
귀환속 누르고 있었네. 잘못 눌러서. 좆될 뻔했네. 음식 하나 먹고 갈게. 하유? 이것도 잘하면은 돌
예, 그래서 그냥 새로 만든 캐릭은 그냥 좀 높은 단수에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바로 구 단으로 점프가 되니까.
일단 가능도 하겠는데? 이상
문제는 이 캐릭이 파밍이 덜 되긴 한데 그래도 세지 않아요?
아, 이거 뭔데 이거.
차단 좀,
억을 억을 탔나 본데? 조드 형 똥줄 타는데.
<clears throat> 저 차단 제가 볼게요.
예, 봐주십시오. 그 다음에 양꾼. 그 다음에 양꾼 끝잘.
이번에 차단 없음.
예?
아, 차단 위코라 있어요?
네.
대상이 없습니다.
아, 저, 아, 이따가 주세요. 이따가 좀 달라고 할게요.
아니, 그거 격아커 그냥 가져오세요.
아, 그래요?
예. 아까 홍익 진수님 쓰고 계시길래 이거 만드셨나고 하니까 격아커 가져왔는데요 그러시길래.
예, 이따가 제가 이, 달라고 할게요.
아. 네, 넘겨드릴게요.
예.
말 타고 저기 냄드 앞까지 쭉.
예, 말 타고
아, 기둥 찍어놨어요.
말해야 돼요.
고고링.
어.
컷할게요. 나컷.
데모했어, 데모.
팔십육 퍼센트. 일단 네임드 잡고 하나 더 잡아야 돼.
반대편 잡으면 될걸요?
예, 반대편.
에에에. 셋, 둘, 하나, 고.
가시죠.
저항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이거는 따로. 기억난다. 일단 이거 뭉쳐서.
네 놈들을 파괴하겠다.
뭉쳐서 이거.
아, 내 얼굴 안 돼!
죄송. 제 바닥이 있는 자리.
어쩔 수 없어요. 예.
이거 어디서 깔아야 되냐? 갈라졌는데?
계속 그냥 깔아주세요.
이거 믹스님 봐주세요.
그, 그냥 저렇게. 마지막에 뺄 거예요, 그냥.
아, 그래요?
네 놈들을 파괴하겠다.
대충 그냥 여기 근처에 깔면 돼요.
이러면.
그냥 컷, 커팅해, 커팅.
아, 이제 못 먹어.
괜찮아. 고막 가만.
탱이 다 먹으면 돼요.
네 놈들을 파괴하겠다.
No, no.
안 돼.
기둥 대기하세요.
난 아직 싸울 수
아니, 바깥으로 나오면은, 아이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시물까지 먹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방금 안 먹었으면 죽었어. 데모 캐스팅 중인 거.
예.
내가 우서의 기억을 들여다보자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가히
왼쪽 오른쪽 가운데?
네?
오른쪽 왼쪽 가운데?
충격적이었다.
<clears throat> 왼쪽 오른쪽 가운데요.
반면에 난 진실을 직시하길 거부했다.
네, 가운데가 제일 빡세.
길이 잘못됐다는, 우리가 거짓을 섬겨왔다는 진실.
근데 이거 이렇게 바뀌었던데 타고 딱 내리면은 바로 가운데 거 add 나게 돼 있던데요?
그래서 간수의 말을 너와 다른 작자들이 그자에게 저지른, 우리 모두에게 저지른 불의를
아, 씨, 뭐 그런 개가
그래요?
알게 되었지.
어 뭐야 아니네 이젠 또?
그의 목적은 우리 스스로 만든 감옥을 타파하는 것이다.
원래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한 번도 add 난 적 없던데 우리?
아니 가운데 거 가자마자 바로 add 나던데요?
난 그 목적에 충성을 바치기로
그거 누가 쳐서.
어디에?
누가 쳐서 그래 그건.
그거 누가 쳐서요.
백 퍼센트.
너의 배반이 애석하기만.
누가 쳤다 그건.
아 그래서 어 아 이거 씨발 바로 옆에 있으니까 바로 add 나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사용할 수 없.
우리가 낮 시간대 뭐냐? 엄연님 들어오시면은 쐐기를 그냥 같이 갈게요. 글로벌 다니지 마. 해로운 데 다니니까 그런 거야.
아 근데 <laughs> 아까 그 글로벌 다녔는데
그런 거 경험하고 그러는 거야. 우리가 안 하는 경험을 막 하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 근데 우리가 좀 일찍이 오면은 쐐기를 안 돌고 그냥 막 퀘스트하고 이러면서 시간 죽이고 막 이러니까.
어 뭐야 이건 또 누가 쳤어?
제가 안 쳤어요.
저도 저도 저도.
아, 이거 조졌는데요, 이거?
법사, 법사 마주.
네.
좆됐다 이거. 살리기 빡센데. 이건 나도 이거 스펙이 낮아갖고
아니요 생존기는 있는데
내가 아파서.
그러니까요.
<laughs> 내가 너무 아파서 이거.
탱일 탱일 최대한 주지 말라고 했어요.
이거 나 피 빠지는 거 봐, 씨. 조드랑.
아 이제 이제 아프기 시작한 지 십이 중 십이 중이니까 이제 아파요.
아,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이거.
대상이 없습니다.
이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아, 나 죽었다. 조드도 죽었다.
왜 죽어요?
나도 죽겠는데?
물방, 물방.
아, 살았다. 죽었다. 아니, 전, 전투 중에 떠서 저는 안 먹어졌어요.
티.
이거 조, 조드가 조드가 쳤어요 이거?
아, 저는 안 쳤어요. 저
아니
우리는 아닌 것 같아.
왼쪽
이게 친 건지 자동으로 내려온 건지를 알아야 돼서.
뭐 날아가는 건 봤는데?
자동으로 내
날아가는 건 봤는데 그게 내려와서 날아가는
아니면 몸풀 아닐까? 자리를 자리를
그런가?
몸풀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몸풀임?
너무 가까이 가면 몸풀 나겠지.
그건가? 별똥별인가?
아 별똥별은 전투 아니면 안 걸려서
음, 그럼 뭐지?
내려오던 것 같은데. <coughs> 어.
하, 한시밖에 안 나온다. <clears throat>
갈게요. 일단.
이거 그거에 대해서 보는 사람 많아요.
그렇긴 하다.
씨, 마루 깔았는데 결국 개같은.
<clears throat>
존나 아파. 테일 그래도 안 주셔도 돼요.
어, 씨발. 개 위험해요, 이런.
아, 또 죽었어. 아, 족같.
살아계신데요? 죽었네.
아니, 저
대상부터 정해야
아니에요.
강령
죽은 거예요.
패배를 받아들여라, 집정관.
아씨.
난 너보다 훨씬 더 위대한 힘을 섬긴다. 네 창을 손에 넣었으니 내가 첨탑을 이끌어 키리안을 인도할 새 용장을 벼려내리라.
간수가 내 정신을 비틀어 놨구나, 데보스.
이게 그때 여기 냄, 막냄 꼭대기 여기에서 그 틱틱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는 한이 있어도
연구하는 사람이 여기 파티인지 모르겠네.
뭐요?
저, 저랑 승천 처음 와봤죠.
네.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원 안에서 바닥이랑 다 피할 수 있어서 안 나가셔도 돼요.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바닥 커졌잖아요, 지금.
경. 네.
패치돼서.
셋, 둘, 하나.
어, 오케이.
이탈자의 시대가 당도했노라.
어, 예.
법사 마주.
아니야.
사용할
그리고 유도하고 들어가야 돼요. 돌진하고.
네.
살짝 빼고 돌진 올 거예요. 이거 딱 유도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예.
또 들어가면 돼요.
승천의 보루의 힘이 내 손에 있나니.
어, 바로 이 단계인데요. 딜찍로 해버렸는데.
아, 이거 초불 올려서. 교수님도 오랜만에 해서 착각하셨나 보다.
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구름 속으로 사라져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됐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필멸자여, 내 창을 들어라!
이게 또 해제가 돼서.
안 됐나 보다.
맞았나요?
아니요, 맞았는데 한 번에 안 오던데요. 이거 버그 있어요. 이거 저번에 한 세 번인가 한...
버그가 아니라 이거 패치된 거 아니에요? 한 번에 안 오게?
아니요, 아니요. 한 번에 와요, 원래.
음.
이건 안 맞았어요.
움직였다.
여기가 승천이 바뀌었길래.
이러면 힐러가 빡세.
아니, 이거 대, 이거 중첩 높은 사람 해제하면 돼, 그냥 맞으면.
뭐야, 하나. 아,
우리 믹스 해제해줘야겠다. 팔 중이네.
아이씨.
양꾼 해제.
이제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생존기 올릴게요. heal up 하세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밖으로 살짝 빼고 밖에서 유도하고 들어오고 이제 여기서 딱 뭉쳐 있다가 걸린 사람만 최대한 뒤쪽에 가서 최대한 뒤쪽으로.
널 쓰러뜨려주마!
예. 나머지는 탱 쪽.
첨탑은 내 지배 아래 있다.
또 딜쟁노인데?
조드님 쿨기, 쿨기 뽑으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반복하니까 됐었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바람이 분노하며 울부짖는구나.
그때.
하나, 하나.
필멸자여, 내 창을 들어라!
어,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겠다 이거.
예.
마나가 너무 들어간다. 해제하다. 아니면은
맞았다.
됐다.
원큐인데?
끝.
아까, 아까는 정빵으로 맞췄는데 데미지가 안 뜨더니 이번엔 정빵으로 맞추니까 데미지가 뜨네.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널 쓰러뜨려주마!
돌파 피하고 안으로 들어와.
대상이 없습니다.
그 길을 따라선 안 돼.
이상이다.
오.
개꿀돌 나왔네.
어, 내 손 왜 이렇게 좋아? 아싸, 백.
간수의 권모술수가 키리안의 유대를
<gasps> 티르너다.
티르너.
해쳤으나 우리는 극복해야만 한다.
다시 십삼 테크를 타는 것인가?
아이씨.
아, 도가.
우린 오랜 세월.